어머니, 넷째 아들, 제명입니다. 어머니, 기억나세요? 경북 안동 산골짜기 방 안에 물그릇조차 얼어터지는 추운 소개집 부엌에서 우리 남매들 추울까봐 새벽마다 군불 떼주시던 그때를 자식들 입에 거미줄 칠까봐 낮에는 남의 밭딜로 밤에는 막걸리와 음식을 파는 힘겨운 삶에 지쳐서 부엌기둥이에서 우리들 몰래 눈물 훔치시던 모습을 저는 기억합니다. 어, 행여들 끼시면 매운 연기 때문인 척 하셨지만 아무리 둔하고 오래도 그 정도는 구분할 수 있었습니다. 어머니 상남으로 이사 와서는 중학교 대신 출근하는 넷째 아들이 가요. 워서 아침마다 한 손에 는 도시락 또한 손에는 어린 아들 손을 잡고 공장까지 바래다 주셨죠. 낮에는 집안 살림에 공중 화장실을 지키는 고된 노동까지 하셨으면서도 어린 아들이 체력 작업을 끝내고 돌아오는 새벽까지 봉투를 잡으시며 기다려 주시던 그 안타까운 마음을 기억합니다. 제가 힘들어할 때마다 넷째 아들 잘 키우면 나중에 호가한다고 했다던 그 점쟁이의. 말을 대내시면서 묵묵히 저를 믿고. 격려해주시던 그 깊은 속정을 지금은 압니다. 제가 일말의 가능성도 없어 보이는 참혹한 환경 속에서도 불가능한 목표에 도전하고 죽을 힘을 다해 한 발짝씩 나아가 마침내 오늘에 이를 수 있었던 것도 어머니의 그 따뜻한 격려와 깊은 믿음 때문이었습니다. 어머니, 어머니는 제 생명의 연원이자 제 모든 것의 원천입니다. 그러나 돌이켜보면 어머니는 그 점쟁이 말대로 제 덕에 호강한 일보다 저로 인해 겪은 아픔이 더 크신 것 같습니다. 자식의 도리를 다하려고 나름 노력했지만 언제나 부족했습니다. 자식들이 행복하게 우애 있게 살아가는 것도 어머니의 기쁨일 텐데 안타깝게도 벌써 둘이나 먼저 떠나버렸습니다. 어머니를 위한다고 한 일이 어머니 마음을 더 아프게 하는 우를 기도 했습니다. 많이 늦었지만 남은 자식들이라도 어머니 마음 다치지 않도록 우애 있게 잘 살아보겠습니다. 지독한 가난과 모진 풍파를 겪으면서도 우리 일곱 남매를 길러내신 어머니. 어머니의 그 깊고 깊은 눈에 무엇으로도 보답할 수 없을 겁니다. 너무나 가까이 계신 분이라 영원히 함께할 수 있을 것으로 알고 지금껏 감사 마음 제대로 한번 표현하지 못했습니다. 더 후회하지 않기 위해서 이 말씀. 드려봅니다. 어머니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래오래 건강하게 살아주세요. 엄마 마음으로 사랑합니다, 어머니.